그것도 저 이백 평에 한, 한 병씩 넣어버렸어. 삼백 평에 하나씩 넣어야 한디. 그렇게 독하게 넣었어도 아무 장애가 없어.
중기 제초제를 뿌렸을 뿐인데 논바닥이 하얗게 변하고 벼가 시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벼를 키우는 농부라면 한 번쯤 겪어봤을 제초제 약해. 그런데 같은 약을 써도 어떤 논은 멀쩡합니다. 왜일까요? 중기 제초제는 이앙 후 십오 일에서 이십오 일경 사용하는 제초제입니다. 논의 풀을 잡기 위해 꼭 필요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벼 생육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뿌리 활착이 약한 논이나 찰벼 등 민감한 품종에서는 백화 현상이 생기기도 하죠. 결국 중기 제초제 약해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벼 뿌리를 튼튼하게 키우는 것입니다. 뿌리가 깊고 활착이 잘 된 벼는 같은 약을 써도 약해를 받지 않습니다. 전라북도 남원시 보절면 올해 처음 분얼박사를 사용한 유국열 농가의 논입니다. 제초제를 평소보다 강하게 사용했지만 약해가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네, 저는 전라북도 남원시 보절면 사천길 십일, 어, 유국열입니다. 어, 우리 남원 브랜드 찬미단지 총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그 농협에 가니까 분열 박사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한번 갖다 썼는데, 그년 전원자 조사를 하니까 가스장애가 항상 많이 나왔는데, 올해 그렇게 풀벨 때 안 좋고 풀뿌리가 많고 축분이 많이 들어갔는데 분얼박사 쓴 것이 가스장애 하나가 없고, 또 중기제초를 해도 약해가 없고, 그래서 지금 현재 작황으로는 좋은데, 어, 이제 앞으로 이거 보면 우리 남원 브랜드 찬미단지에도 이런 가치에서 우리 농민이 함께 이렇게 좁게 높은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홍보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농협에서 중기제초제를 쓰면은 찰배 같은 것이 약해가 무지개 온다고 그러던데, 분얼박사를 써서 그런가 그거 써서도 약해 하나도 없고 잘 돼요. 그것도 저 이백 평에 한, 한 병씩 넣어버렸어. 삼백 평에 하나씩 넣어야 한디. 그렇게 독하게 넣었어도 아무 장애가 없어. 그 뿌리가 슥 이렇게 잘 들어가니까 그 약해가 없는 거 알고 있어요. 내가 알기로는. 저는 이제, 어, 예순일곱인데 여기서 태어나서 여기까지 지금 농사 짓고 사요. 소 몇 마리 키우고. <laughs>
중기 제초제를 썼는데 이상하게 약해가 없던 논, 그 배경엔 뿌리 활착을 도와준 분얼박사가 있었습니다. 제초제 약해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올해처럼 기상이 불안정한 해엔 더욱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제 곧 출수 삼십 일 전 엑토신을 사용해야 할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엑토신은 벼의 개화를 촉진시키고 벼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 직립초형을 만듭니다. 햇빛과 바람이 더 잘 들어가 문고병을 예방할 수 있고, 단단해진 벼 잎은 혹명나방과 벼멸구 같은 병해충에도 강하며 도복과 같은 쓰러짐에도 버틸 수 있도록 해줍니다. 벼농사는 오랜 기다림이자 하루하루의 싸움입니다. 그 노력을 지키기 위해 뿌리부터 튼튼하게 준비해보세요. 그 시작은 분얼박사, 그리고 출수 삼십 일 전 출수기는 엑토신입니다. 여러분의 한 해 농사가 끝까지 건강하게 이어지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